안녕하십니까. 존경하고 사랑하는 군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소속 단양군의회 의원 김광직입니다. 저는 오늘 벅찬 마음으로 단양군수 출마를 선언합니다. 제가 나고 자란 단양을 위해 제 모든 것을 바치는 가슴 뛰는 도전을 하려 합니다. 지난 사 년간 군의원으로 활동하면서 우리 고장이 담고 있는 문제의 해결과 발전을 위해 쉬지 않고 나름 노력해 왔습니다. 단양이 조금이나마 더 살기 좋은 곳이 되도록 애썼던 저의 간절한 마음과 행동이 더 크게 결실을 맺음과 동시에 제대로 된 지역 발전이 되기 위해선 집권 여당의 힘이 필요하다는 여론에 응답하고자 저 김광직은 단양군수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사 년간의 단양군 의원 활동 시 오로지 군민만을 바라보며 군민의 충복으로 일해왔습니다. 그 정신과 각오로 단양군민의 행복과 번영을 위해서 단양군수에 도전하며 군민 여러분의 선택을 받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며 결과는 정의로워야 한다는 굳건한 신념 아래 문재인 대통령께서 오랜 관행으로 굳어져 온 사회의 온갖 적폐와 싸우고 있습니다. 단양군수에 당선되면 부여된 힘을 어떤 식으로도 사유하지 않고 오직 공익 우선의 정신으로 단양군민만 보고 일하겠습니다. 투명하고 효율적인 군정을 펼쳐 부정부패가 없고 특권과 반칙이 없고 상식이 통하는 새로운 단양을 건설하겠습니다. 집권 여당의 힘으로 소수가 아닌 군민 모두에게 골고루 혜택이 돌아가는 건강하고 행복한 단양을 만들겠습니다. 저 김광직은 믿음직한 일꾼이었습니다. 지난 칠십 년 동안 민주당이 야당이었던 여당이었던 단양군의 집행권을 단 한 차례도 넘겨준 적이 없는 보수적인 지역에서 예산 낭비의 현장에는 어김없이 쫓아가 세금 낭비를 막아냈습니다. 노동상징간 천육백억 원 우회도로 건설사업 예산 낭비와 읍내 상권에 악영향을 줄 수 있는 소방서 관광호텔 간 이백억 원의 우회도로 사업을 저지하였고, 웰타운을 조건으로 상진리 옛부대터 삼천사백여 평을 특정 재단과 수의 계약하려던, 수의 계약하려던 특혜 시도도 막아냈습니다. 또한 재무상태가 부실한 재단으로 넘어가려던 농산물 유통사업을 저지했고, 상진리 코아로 아파트 건축과 관련해서 주민민원인 주차면 구십팔 면을, 구십팔 면을 단양군에 요구하였으며, 매포 목욕탕 설립을 조건으로 산업 폐기물 처리 시설을 추가로 조성하려던 시멘트 회사의 계획을 저지하는 등 군민의 입장에 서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저 김광직은 바람직한 일꾼이었습니다. 권력을 사유하지 않고 오직 선공후사, 견리사의 견위수명의 정신으로 단양 군민을 위해서 일했습니다. 매포 농촌 중심지 활성화 선도사업지구 사업비 팔십억 원, 별방권역 창조적 마을 만들기 사십억 원, 대전 일, 이 창조적 만들기 오억 원, 보발 일, 이 창조적 마을 만들기 오억 원으로 오억 원 확보를 위해서 국회를 방문하여 보발 일, 이를 제하고 사업비 전부 또는 일부를 확보했습니다. 또한 단성면 보수 및 노거수 생육환경 개선사업 삼억 원, 단성 북하교 보행로 설치사업 이억 원, 도전지구 급경사지 사면 정비공사비 일억 원, 여성발전센터 정비사업 오억 원, 도전수변 산책로 정비사업 육억 원 외 다수의 건을 충북지사께 연결하여 전부 또는 일부를 확보했습니다. 단양군의 발전을 위해서라면 여야 가리지 않고 군정에 대한 동조와 협력, 견제와 감시를 구분하는 바람직한 일꾼이었습니다. 저 김광직은 잘 준비된 일꾼이라고 자부합니다. 기업에서 근무할 때는 영업, 무역, 첨단 이알피 분야 등 다양한 분야에서 경험을 쌓았기에 소득 증대를 위한 민간기업과의 협업 행정에 자신이 있습니다. 짧지 않은 시간 정당인으로서 활동하면서 행정을 제대로 펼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정당관계를 어떻게 형성해야 하는지 정무감각도 익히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녹색 쉼표인 단양의 자연을 지키기 위한 환경운동을 하면서 지역 주민의 호응이 없이는 참다운 환경보존이 어렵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단양군수에 당선되면 기업, 정당, 의정활동에서 쌓은 소중한 경험을 군정에 모두 반영하여 성공적인 단양을 만들겠습니다. 단양군민 여러분, 이번 지방선거에서 저 김광직을 집권 여당의 군수로 뽑아주신다면 군립의료원 또는 도립의료원 분원을 설치로 병원 걱정 없는 의료도시 단양, 청정한 자연 생태를 활용한 체험치유센터와 극한 체험 스포츠가 공존하는 관광도시 단양, 기업과 지역의 상생을 위한 미세먼지, 분진, 악취 없는 환경도시 단양, 여성, 장애인, 노약자, 임산부 등 사회적 약자를 위한 무장애 도시 조성으로 사람이 주인인 복지도시 단양, 아이에서 어른까지 원하는 교육을 평생 학습할 수 있는 교육도시 단양, 산업혁명, 사 차 산업혁명의 혁신 일자리와 공공부문 일자리가 넘쳐나는 경제도시 단양, 값싼 수입 농산물을 대응하는 고부가 농산물을 생산으로 소득이 증대하는 농업도시 단양을 집권당인 더불어민주당의 힘으로 반드시 만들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